자, 백육십오 번 함수, 다항함수 체크하세요. 다항함수 에프엑스가 어, 다음 두 조건을 만족시킬 때 에프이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우선은 fx 안에 x분의 일이 들어가 있다, 맞지? 그러면 치환을 하고 갑시다. x분의 일을 어, t로 치환을 하면, 자, x분의 일을 t로 치환을 했어. 그러면 limit 잘 봐. 자, t는 어디로 갈지 확인을 해야 되는데 x가 영의 우극한으로 가지, 맞지? 영으로 가면 영분의 일은 얘는 무한대로 가지, 맞지? 그런데 우극한이니까 양수입니다. 그래서 양의 무한대로 갑니다. 그래서 플러스 무한대로 간다. 자, 그 다음에 대입하면 t, x 대신에 t분의 일을 대입해야 되겠지, 맞지? 그럼 x 대신에 t분의 일을 대입하면 t 세제곱분의 일이 되고, 그 다음에 ft가 되고 마이너스 일 된다. 그 다음 여기는 t 세제곱분의 일이 되고, 그 다음에 t분의 일이 될 겁니다. 됐나? 자, 여기에서 위아래에다가 어, t 세제곱을 곱해버리자. 자, t 세제곱 곱하면 식만 따로 적으면 얘는 f t 마이너스 t 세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일 더하기 t 제곱이 된다. 지금 앞에가 limit x가 t가 무한대로 가고 있었다, 맞지? 그런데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인데 얘가 삼 차식이면 얘가 오로 수렴할 수가 없잖아. 그럼 에프엑스는 분명히 t 세제곱은 끼고 있을 거라고. 그래서 에프엑스는 우선은 x 세제곱은 있어야 돼. t로 할게. 헷갈리니까. 그러면 t 세제곱은 있어야 되지, 맞지? 그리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분의 오가 나오기 위해서는 여기에 오티 제곱도 있어야 되겠다, 맞지? 여기까지 따라왔습니까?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니까 t제곱, t세제곱, t세제곱 소거되고 나면 결국에는 최고차항분의 최고차항으로 오가 돼야 될 거잖아. 여기까지 됐어. 그러면 t, f, t는 아마 이렇게 생겼을 거다. 여기까지 확인하고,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에서 limit, 자, x가 일로 갈 때 여기 일 넣으면 영 된다, 맞지? 됐어. 그러면 영분의 뭐가 된다? 여기도 영이 돼야 되겠지, 맞지? 수렴했기 때문에. 그러면 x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x 플러스 이로 인수분해가 되고, 자, 에프엑스도 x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가져야 된단 말이야. 됐습니까? 그러면 fx 형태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가면 에프엑스는 지금 최고차항의 계수 세제곱, 그 다음에 오티 제곱, 그 다음에 ax, at 더하기 b라고 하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에프일 값도 영이 나와야 되지, 맞지? 그래서 일을 대입하면 일 더하기 일 대입하면 오, a 더하기 b가 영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알고 알 수 있는 식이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육이 나오지, 맞지? 자, 잘 봐. 자, 그러면 f, t. 자, 이제 에프엑스로 바꿔서 풀자. 자, 에프엑스는 이제 어떻게 됐으면, 어떻게 됐냐면 에프엑스는 x 세제곱, 그 다음에 오엑스 제곱, 그 다음에 at b 대신에 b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육이가 이렇게. 그럼 이제 한 문자만 남았어. 맞지? 자, 한 문자만 남았는데 이 자리에 이제 fx가 들어가야 된다. 그러면 x 세제곱 그 다음에 오엑스 제곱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얘는 어떻게 약분되는 게 무조건 있어야 되지. 그래서 x 마이너스 일로 인수분해가 될 겁니다. 자, 그러면 뒤에 남는 식이 x제곱 오엑스제곱이 나오기 위해서는 여기에 육 엑스 필요하나? 마이너스 x제곱 육 엑스. 그 다음에 마지막 보면 여기에 a 더하기 육이 필요하지, 맞지? 마지막 거는 어, 상수항만 맞추면 됩니다. 그러면 자연, 자연적으로 맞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약분하고 영분의 영꼴이니까 이제 일을 대입할 수 있지. 그러면 삼분의 일 대입하면 일, 육 하면 칠 되고, 아, 여기가 칠 되고 삼 되고 그 다음에 a가 될 겁니다. 그러면 이게 삼분의 일이 나와야 되지. 그러면 a 값은 얼마가 된다? A 값은 마이너스 십이가 돼야 됩니다. 됐다. 자, 최종적으로 이제 에프엑스를 구할 수 있다. 여기는 x 세제곱 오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티 마이너스 십이를 넣으면 플러스 십이 엑스 플러스 육이 되지, 맞지? 여기에다가 이제 이 대입하면 돼. 팔, 그 다음에 사, 오, 이십 마이너스 이십사 더하기 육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에프이의 값은 어, 십이 되겠네. 그래서 답은 십. 아, 계산이 조금 복잡하다. 어.